제1야당 민주당에 대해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번 사태에 키를 쥐고 있는 사람들이 제1야당 민주당입니다. 실제로 의회 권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거국 중립내각을 받느냐, 대통령에 대한 공격을 어느 정도에서 그칠 것이냐, 그래서 어떤 그 대규모 국민의 분노를 이쪽 방향 저쪽 방향으로 할 것이냐에 관한 키를 가지고 있는 세력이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은요, 제가 조언을 하면 이번 사태를 마치 이 최순실 사태가 우리 사회에 가져온 아주 대표적인 부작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통령과 그 집권 세력이 끔찍하게 잘못을 했다고 해서 그 반대쪽 세력이 완전히 무슨 정의로운 세력인 것처럼 둔갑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저는 이것은 우리 사회의 가치 체계가 전도되고 있는 아주 이상한 현상이라고 봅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대통령이 끔찍하게 잘못했다고 해서 그 반대 세력이 절대로 옳지 않아요. 내가 한 가지 예를 들어 봅시다. 역대 정권들은 전부 다 엄청난 자는 박지원 당시 비서실장이 대통령의 비서실장 현직에 있으면서 호텔 사우나에 가서 대기업 회장 2명으로부터 1억 원 뇌물을 받았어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청와대 비서관들이 그런 공격을 받고 있지만, 박근혜 대통령의 청와대 비서관 중에서 호텔 사우나에 가서 대기업 회장한테 1억 원 뇌물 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지금 제2야당의 원내대표고 간판이고 이 나라 정치를 쥐락펴락하고 있어요. 대통령더러 뭐 이렇게 저렇게 안 하면 하야할 거, 퇴진운동 때문에 쫓겨날 거라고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네 가지 사안 중에서 홍삼 트리오 사건 이거 하나만 김대중 대통령 임기 중에 드러났고 나머지 세 개, 4억 5천만 달러, 민간인 1,000명 불법 도청 살창, 박지원 대통령 비서실장 1억 뇌물, 세 개는 김대중 대통령이 퇴임한 이후에 벌어졌습니다. 드러났어요. 김대중 대통령 정권이 있을 때 이 세 가지 일을 포함해서 네 가지 일이 국민에게 알려졌더라면 김대중 대통령 탄핵 안 됐겠어요?